안녕하세요. 책으로 받는 따뜻한 위로 한 잔, 김머핀의 북테라피입니다. 네, 요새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인 것 같아요. 여기 뉴질랜드는 이제 시작인데요. 이제 어제인가요? 지역사회 감염으로 의심되는 확진자 2명이 나와서 이제 그 정부에서 그 경보 단계도 2단계로 격상하고 국내 여행도 자제해달라, 고령자들은 다 집에 머물러 달라라고 권고하고 있는 상태고요. 유럽이나 미국, 호주처럼 그렇게 사재기가 심하지는 않은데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찾는 그런 지점의 마트 같은 경우에는 입장객 수를 제한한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마트가 다 이제 생필품 같은 거는 한 명당 2개씩만 사라 이런 식으로 제한을 걸고 있고, 몇몇 지점들은 이제 너무 사람들이 줄 서서 살려고 하니까 너무 이제 한꺼번에 다 몰려서 안전 문제가 생길까봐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이제 한 번에 이제 들어가는 입장객 수를 제한하는 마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콘서트도 아니고 마트 입장객을 제한한다는 게 저는 정말 너무 살면서 처음 겪어보는 일이라 되게 당황하기도 하고, 왜 이렇게까지 사재기를 해야 되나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게 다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과 공포에서 오는 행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최대한 불안해하지 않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주의를 기울여서 이 시기를 좀 극복해보고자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족하지만 북테라피도 녹음을 해보려고 이렇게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살펴볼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색채가 없는 다자키 쓰쿠루와 그가 순례를 떠난 해입니다. 제목이 좀 길죠? 이제 여기서 다자키 쓰쿠루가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이 다자키 쓰쿠루는 고등학교 시절에 조화로운 어울림을 느끼게 해주는 4명의 친구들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인생의 가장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때를 보내게 되는데요. 이 4명은 모두 각자 저마다의 개성으로 빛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연인지 모두 이름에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츠쿠루만 빼고요. 츠쿠루는 책에서도 나오는데 만들다라는 뜻을 가진 이름이에요. 사실 저는 근데 츠쿠루의 이름도 정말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이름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여튼 츠쿠루는 자기 자신을 약간 색채가 가득한 4명과 색채가 없는 다자키 츠쿠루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4명에 대한 동경과 자격지심 그 사이 어딘가를 헤엄치면서 이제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게 돼요. 그런데 갑자기 영문도 모른 채 그 4명에게서 배척을 받게 되고 완전히 그 무리에서 퇴출이 되고 말아요. 그렇게 정말 믿었던, 정말 안정감을 주던 그런 친구들에게서 이유도 모른 채로 퇴출이 되게 되니까 츠쿠루는 그 후로 굉장히 피폐한 인생, 죽음마저 너무 강렬해서 실행하지 못하고 텅 빈 생활을 하게 돼요. 이제 자세한 내용은 책을 읽으실 분들을 위해서 생략할게요. 근데 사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살면서 이런 일들은 누구나 겪게 되는 일인 것 같아요. 거절과 상실, 그로 인한 패배감, 우울감, 절망 등과 같은 것들이요. 사람은 누구나 거절을 두려워하지만 슬프게도 인생은 크고 작은 거절의 역사인데요. 그것이 정말 내가 믿고 있던 대상에게서 영문도 모른 채 갑자기 이루어진다면 그건 정말 끔찍한 경험이 되겠죠. 그래서 츠쿠루도 자신의 인생을 차가운 밤바다에 비교했어요. 그 밤바다를 건넌 후에도 그에게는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책에서 이제 츠쿠루가 했던 말들을 조금 읽어드리면, 아마도 나한테는 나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렇다 할 개성도 없고 선명한 색채도 없어. 내가 내밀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게 오래전부터 내가 품어온 문제였어. 난 언제나 나 자신을 텅 빈 그릇같이 느껴왔어. 뭔가 넣을 용기로서는 어느 정도 꼴을 갖추었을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내용이라 할 만한 게 별로 없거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그 사람한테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를 잘 알게 되면 될수록 사람은 낙담하게 되지 않을까? 나에게서 멀어지지 않을까? 네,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때가 있죠. 흔히 암흑기라고 불리는 시기요. 실패가 반복되면서 세상이 모두가 나를 거절한다고 느껴지는 때요. 업신여기고 틀렸다 말하고 그래도 제일 믿는 구석이었던 것들이 참담하게 나를 배신하는 그런 때요. 끊임없이 밀려오는 커다란 불행들을 구역구역 참아내고 있는데 정말 별것 아닌 사소한 사건 하나에 내 몸도 마음도 우르르 무너져 내리는 때가요.
세상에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자책하는 날들이 이어지면 그저 평범하기를 소망하는 소소한 바람마저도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나 자신이 불량품 같다고 느껴지는 그런 때가 있어요. 다자키 츠쿠루는 자신이 아무 색도 없다고 느꼈지만 저는 제가 되고 싶은 너무 여러 가지 색깔들을 억지로 끌어와서 이것저것 다 섞여서 새까맣게 돼버렸다고 느낀 때가 있었어요. 모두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나이 들어가는데 나만 낡아간다는 느낌이요. 그렇게 내 인생이 비참해서 스스로를 패배자라고 품질 미달이라고 자신을 학대하게 되는 나날들이 계속되면 하루를 살아내는 것이 참 큰 부담으로 느껴지곤 해요. 그럴 때 도움을 얻어볼까 하고 관련 책들이나 매체들을 보면 너 자신은 스스로도 빛나는 사람이다. 존재 자체가 값지다. 등등 나 자신을 사랑하라고 강요하곤 하는데요. 마치 강박처럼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이상해져 버리고 말아요. 사실 나를 가장 잘 아는 건 결국 나라서 가끔은 아무리 찾아봐도 빛날 구석이 없는 난데 세상은 자꾸 내가 빛난다고 우겨대요. 내가 봐도 초라하고 보잘것없는데 값지다고 세뇌하죠. 저는 그때 반발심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 나는 매 순간 빛나야 하지? 왜 매 순간 비싸야지? 나는 상품이 아니고 그저 매일 여기 있음을 기록하는 하나의 존재일 뿐인데 왜 아무도 빛나지 않아도 괜찮다고, 값지지 않아도 아무것도 아니어도 괜찮다고 말해주지 않는 걸까 하는 생각이요. 지금 도저히 끝날 것 같지 않은 칠흑 같은 터널 속에서 헤매고 있다고 느끼시는 분이 계신가요? 바닥까지 쥐어짜서 목소리도 나오지 않을 정도로 버텨서 숨이 쉬어지지 않는 때가 있으신가요? 아무것도 볼 수도 들을 수도 할 수도 없는 절망 끝에 있으신가요? 그런 당신에게 타인이 해줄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을 때가 있어요. 누가 날 좀 여기서 꺼내달라고 온몸으로 소리치고 발버둥 쳐봐도 곁에 아무도 없는 그런 때도 분명 있어요. 츠쿠루가 그런 심경을 언뜻언뜻 토로할 때 그의 안식과도 같은 사라는 이런 말들을 해요. 혹시 내가 텅 빈 그릇이라 해도 그거면 충분하잖아. 만약에 그렇다 해도 넌 정말 멋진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그릇이야. 자기 자신이 무엇인가, 그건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야.
역을 만드는 일하고 마찬가지야. 그게 예를 들어 아주 중요한 의미나 목적이 있는 것이라면 약간의 잘못으로 전부 망쳐버리거나 허공으로 사라져버리는 일은 절대로 없어. 설령 완전하지 않더라도 어떻게든 역은 완성되어야 해. 그렇지? 역이 없으면 전차는 거기 멈출 수 없으니까. 그리고 소중한 사람을 맞이할 수도 없으니까. 만일 뭔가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면 필요에 따라 나중에 고치면 되는 거야. 너한테는 그런 힘이 있어. 생각해봐. 차가운 밤바다를 혼자서 헤엄쳐 건넜잖아. 주변에 사라같이 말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딱 한 가지 제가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절망에도 끝은 있고 결국 지나간다는 거예요. 괜찮아요. 불량품이어도 보잘것없어도 괜찮아요. 아무것도 아닌 패배자여도 아주 가끔만 빛나고 아주 가끔만 값져도. 정규 생산 라인에서는 불량품 취급받는 물건도 어느 직원의 손에 들려서 그 집에 가게 되면 사실 자잘한 불량 따위 보이지 않고 그저 유용하고 만족도 높은 행운이 되는 것처럼 결국은 모두 지나가고 어느새 불행의 틈 사이로 스미는 아주 작은 행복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인생에서 불행은 피할 수 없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그저 스치듯이 불행하고 스미듯이 행복하길 바라봐요. 오늘의 북테라피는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도 따뜻한 밤 되세요.